님들이 몇 분 오셨는데 저는 오지 마라 그랬는데 국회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오셨거든요. 뭐 객식에도 없는 짓을 제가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짧게 한 말씀씩만 듣고 빨리 우리 보내드립시다. 여러분 차는 깜빡이 한번 넣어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저는 제가 제일 존경하는 정치인이고 진짜 부산 사람이라는 것만 강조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진복 의원님은 정말 가장 준비가 되어 있고 누구보다도 역할을 잘 수행하실 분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진복 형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말 잘하는 분, 정말 머리로 하는 분보다는 가슴으로 발로 뛰는 분입니다.
실용 정치와 현장감을 두루 겸비하신 훌륭하신 이진복 국회의원님의
정치를 보나 행정을 보나 여러 경험을 많이 가지신 분이 우리 부산을 위해서 이렇게 나섰습니다. 이진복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예.
자, 여러분 박수와 크락션으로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누구도 하지 않는 짓 하려니까 참 힘드네요. 여러분들 이 출판 기념회를 사실 이 드라이브 스루로 하는 것을 아무도 하질 않았기 때문에 어디 뭐 사례를 찾아보기도 힘들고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참 많은 고민들을 했습니다. 저도 부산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서 아, 이 부산을 이렇게 둬서는 안 되겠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물며 젊은 우리 친구들을 열한 팀을 제가 밤에 늦게 만나서 심야 토론까지 해봤습니다. 저희들 기성세대, 책임 있는 기성세대들하고 젊은 친구들하고 생각의 차이가 참 많았습니다. 부산의 젊은이들에게 어떤 일자리를 줄 것인가도 정말 중요하지만은 부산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어떻게 만들 것이냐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내용들을 제가 이 책 속에 다 담았습니다. 육 개월에 걸쳐서 부산 발전을 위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고 저를 함께 옆에서 서포트해주던 이백오십 명의 젊은 교수들과 기업인들, 연구소를 운영하시는 분들 정말, 어, 열정적으로 말씀 주시고 대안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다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저는 부산대학교 경영대학의 조영복 교수입니다. 이 저서에서 또 다른 이진복 의원의 내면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생각의 치밀함입니다. 많은 면에서 그가 디테일하다는 것은 그와 조금만 대화를 해보면 알게 됩니다. 이 책에는 그의 이러한 장점이 부산이라는 사회의 진단과 대책에 대한 정치한 계획으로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정치인입니다. 그러나 그냥 우리가 보는 그런저런 정치인은 아닌 부산에 대한 열정과 성실을 가진 미래지향적인 정치인입니다. 그가 변하지 않는, 그간, 그간 변하지 않는 이진복 의원의 송백 같은 마음을 저는 이 책에서 보았습니다. 여러분과 이진복 의원의 마음이 더욱 단단해지는 계기가 이 책을 통해 더욱 오래되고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동아대학교 경영학과 교수 김영준입니다. 참 특별한 출판 기념회입니다. 어, 후자께서도 책을 쓰시느라고 고생을 하셨을 텐데 어떻게 생각과 포부를 충분히 담았다고 보시는입니까?
예, 뭐 다 담을 수가 없었던 게 안타깝고요. 어쨌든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지금, 어, 걸어왔습니다만은 이 걸어온 길에 있었던 작은 이야기들을 부산의 미래를 위한 여러 가지 공약 등도 어, 이 속에 담았습니다.
부산이 이제 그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라는 지위가 상당히 위태롭습니다. 아, 가장 그 큰 문제점은 무엇이고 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언급을 그 해주시죠.
문제는 양질의 일자리가 없는 겁니다. 그 일자리를 만들어주는데 부산시가 사실은 전면에 나서서 옳은 선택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부산의 젊은이들을 잡기 위해서 저는 몇 가지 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요, 부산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나오고 부산에서 대학을 가겠다 그러면 황토 장학금이라도 좀 애들인데 줘서 부산을 좀 지키도록 하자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부산시청을 비롯해서 부산의 공공기관, 부산은행 등 부산에 있는 주요 기업에 취직할 때 부산 출신 대학생들에게, 부산 출신 학생들에게 좀 인센티브를 주자는 겁니다. 지금처럼 뭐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게 아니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주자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면 전세 비용 이, 삼억 정도 되는 걸 부산시가 보증을 해주자는 이야기입니다. 부산이 떠나는 도시가 아닌 사는 사람이 살고 싶어하는 도시, 오고 싶어하는 도시로 만들 것인지 정말 심도 있게 고민을 하겠습니다.
어려웠던 가정 형편 때문에 중학교 때는 한 해 휴학을 하고 학비를 벌었다고 하고요. 국립부산기계공고를 나와가지고 주경야독으로 방송통신대학을 마치고 또 동아대학교에서 석사 학위를 받기까지 그리고 청와대 행정관과 국장, 구청장을 거쳐서 삼선 국회의원이 될 때까지 인생의 성과를 이루어 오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인생 역정에 대해서 간략히 또 소회를 한마디 말씀해 주십시오.
어, 사실 저는 뭐 잘난 사람도 아니고요. 가지고 있는 집에서 태어난 사람도 아니고, 저는 사실 중학교 때부터 학비를 잘 못 주셔가지고 학교 가는 게 그리 싫더라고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돈을 벌어서 학교를 다닐 수밖에 없었고, 기업인들의 애로사항, 기업인들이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젊은 친구들이 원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뭔지, 일자리가 뭔지를 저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저 삶과 함께 연결시켜서 시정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제가 해야 될 마지막 소임이라고 생각하고, 어, 제가 삶을 되돌아보면서 앞으로도 조금도 초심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열심히 살아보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래구청장이 되시고 난 뒤에 운동화 구청장이라고 이렇게 불리면서 참 부지런히 하신 게 많은 분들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국회의원으로 화려하게 복귀를 하셔가지고 삼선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뭐 그 인생 전체가 참 드라마틱합니다만은 그 과정에서 또 가족들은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을 겪기도 했을 것 같아요. 어땠습니까?
늘 고생시켰고 참 미안하기도 하고, 그러나 한편으로 가족들은 또 그런 말을 해주더라고요. 아버지가 밖에 일을 하는데 자기들이 도움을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라는 말을 듣고 참 좋은 놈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가족들인데 미안하고 고맙다라는 말은 꼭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오신 분들에 대한 감사 인사와 혹시 좀 못다한 그 덧붙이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은 마무리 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코로나만 아니었더라면 여러분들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시간이 참 많았을 텐데 그렇지 못해서 너무 송구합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어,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제가 못다한 이야기는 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어, 그리고 지금 제가 위에서 이거 진행하고 있는 사이에 대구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동생 같은 국회의원이 한 분 오셨습니다. 어, 삼선의 윤재옥 의원이 오셨는데요. 어, 잠시 모셔서 인사말 한 번만 드릴게요. 아이, 고맙습니다.
아유, 형님 축하합니다.
아, 고맙소. 이 바쁜데 바로 또 내려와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의 윤재옥 국회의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에서 제가 의정활동하면서 지켜보니까 어, 국회 정무위원장을 하셨는데 제가 요즘 정무위원회에 있습니다. 제가 이 상임위에 들어와서 들어보니까 우리 이진복 선배님이 정무위원장 하실 때 역대 정무위원장 중에 제일 잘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부산에 지금 뭐 어려운 뭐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이진복 선배님이 큰 뜻을 펼치는데 여러분이 어, 뜻을 함께 해 주실 것으로 믿겠습니다. 여러분 믿고 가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대로 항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저 다른 의원들도 빨리 가시라 그랬더만은 안 가신 분이 아직도 세 분이나 계시네요. 이현성 의원하고 우리 이주환 의원하고 백주원 의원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쳐도 되는 거요?
네네.
네, 네. 그럼 마지막 정리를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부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부산과의 대화를 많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어, 참석해 주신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오늘 행사를 위해 도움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